안녕하세요. 어, 지난 십일월 십팔일 날 김정은이 딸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딸이 만 아홉 살, 우리 한국 나이로 열 살인데 김정은이 딸 바보 아닌가? 왜 도발 무기 발사하는데 이 김주애로 알려진 그 김정은의 딸을, 어, 첫째도 아니고 둘째를 들고 나타났느냐. 물론 그 이전에 화성 십오형 등 발사할 때, 어, 김정은이 탐 크루즈 흉내도 내고, 그 이전에 그 취임 초기에는, 어, 김일성의 그 외모나 걸음걸이 지팡이까지 모자까지 흉내내는 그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아, 국제적 관심을 끌어내기 위한 행보를 많이 보였었죠. 그 트럼프와의 그 이제, 어, 회담에서도 삼 차에 걸친 회담에서도 많은 국제적 관심을 끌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과연 북한이 그 핵실험 준비를 마쳤다는 칠 차 핵실험이 언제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뭐 미국 중간선거 이전에는 할 것이다, 중국 시진핑의 삼 년이 끝나면 할 것이다 라는 온갖 억측이 있었는데, 그게 다 지나가고 이제는 아, 금년에 안 할 수도 있다라는 또 새로운 변침을 하는 전문가들의 그 분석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주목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날 김정은이 김주애를 데리고 등장해 나타난 화성 십칠형이 발사해서 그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를 한 다음에 삼 단 분리에 성공하고 고도는 육천 킬로미터, 거리는, 어, 천 킬로미터 정도 나가고 고각 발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정상 발사할 경우는 미국 전역을 사정거리에 두는 만 오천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를 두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어, 탄두의 낙하 속도는 마하 이십이의 속도, 마하 이십이라는 음속이 이십이면 마하 이나 삼이면, 어, 서울서 부산까지 불과 이 분도 안 걸리는 그런 속도, 어마어마한 속도인데 이십이 되니까, 어, 뭐, 그러니까 수천에, 수십 초 내에 갈, 달릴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속도를 자랑하는 그 화성 십칠형을 발사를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김주애가 등장한 것을 두고 전문가들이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아, 이거는 후계를 위한 것이다. 아니면 또, 어, 주평양 영국 대사를 지낸 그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면 그거는, 에, 에이브릴 헤인즈의 디엔아이 국장도 뭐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직접 평양에 살면서 있던 그 주평양 그 영국 대사를 지난 분의 칼럼을 보면, 아, 그건 아닐 것이다 라는 다양한 평가가 나오는데, 저는 김주애가 그 과거 미국의 괴짜 농구 선수 데니스 로드만의 이천십 년도에 방문했을 때도 벌써 이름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랬기 때문에 지금 존칭도 그 사랑스러운 그 자제분에서 어, 사랑하는 자제분에서 존귀하신 자제분으로 이제 십일월 이십칠일 날 그 앞에 붙는 형용사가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십칠일은 이제 화성 십칠형 완성과 어떤 괴물급 아이씨비엠 발사 성공에 공로가 있는, 어, 관계자들, 군 당국자들을, 어, 격려하는 자리에 또 이설주와 비슷한 용모로 가지고 등장을 했다. 그러니까, 어, 김주애는 과연, 어, 어쨌든 김정은의 후계를 이끌어 후계자인가, 아니면 어떤 극장식 보여주기식 그 연출 이벤트의 하나의 소품에 불과한 것인가라는 다양한 어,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그 통일부의 권영세 전 통일부 장관의 평가나 또 국정원의 평가처럼 아직 후계 구도를 공식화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본다. 다만 국제 언론이 하도 북한이 미사일과 도발을 이렇게 많이 하기, 섞어 쏘기도 하고 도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제 언론의 관심을 끌어들여서 화성 십칠형이 북한판, 아, 일종의 그 케네디 시대의 아폴로를 선언했던 것처럼 이제는 핵, 어, 보유 강국으로서의 그 어떤 선전선동의, 어, 도구로 자기 딸까지 이용한 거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이른바 더블유엠디라고 하죠. 영어로 Weapons of Mass Destruction. 그러니까 대량 살상 무기 더블유엠디에 대한 대응을 위해서 우리나라도 삼축 체계를 강화하고 다양한 국제 제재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중국하고 러시아가 뒷배를 봐주고 있다 이게요. 어떤 도발을 해도 이제는 유엔 안보리에서 추가 제재 결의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미일 독자적인 제재만 하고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북한의 편을 들어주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국제적 관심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자기 딸까지 이용하는 김정은의 책략과 술수를 결코 과소 평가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더블유엠디를 약간 변형해서 D에다가 이 남한을 그으면은 작대기 하나 그리면 더블유엠피가 됩니다. 그러니까 Weapons of Mass Propaganda라고 해요. Destruction도 중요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나 세계인의 머리를, 머릿속에 그림을 바꿔주는 프로파간다, 선전선동의 위력을 우리 결코, 어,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북한을 상대해서 어떤, 어, 전략을 수립하고 이런 거 할 때 강다강 극단적인 군사적 대치만이 최고인 양 허장성세를 부리는 것도 마땅치 않고, 또 한미일 그 공조라는 미명하에 지나치게 일본의 어떤 재무장화 또 보통 국가화 내지는 이 일본이 미사일로 이른바 적기지 공격 능력까지 갖추도록 하는 그런, 어, 행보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전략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측면에서, 어, 김정은이 김주애를 데리고 나타났던 일련의 그 의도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참 스마트한 국방안보 전략, 특히 그 대통령실을 중심으로 한 그 안보의 컨트롤 타워에서는 고도의 전략적 판단과 조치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우리 국력에 상응하는 국가안보 전략을 키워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